미니 레졸루트 컨버터블 모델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이 아니고 S 모델입니다. S 모델이라서 훨씬 더 구매하시기 좋고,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일반형 모델이고 S는 아니고요. 가성비로 타시기에는 왼쪽에 있는 기본형 모델이 낫고, 저건 천오백 씨씨고 요건 이제 이천 씨씨 모델입니다. 이 에디션 모델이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에디션 전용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헤드라이트에는 크롬이 아닌 이렇게 골드로 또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차가 또 돋보이죠. 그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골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돋보이고, 이게 커-, 레졸루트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흰색이랑 블랙, 블랙이랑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 블랙보다는 이 나누크 화이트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조금 좀 건담 같은 느낌도 들고, 손잡이도 이렇게 또 마감이 되고, 레졸루트 전용 사이드 scuff랑 스티어링 휠에도 레졸루트 전용 레터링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인테리어 마감도 레졸루트 전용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 액티브 크루즈는 빠져있고 paddle shift도 빠져있습니다. 그게 제일 아쉽기는 한데, 브레이크도 이제 전자식이 아니고 기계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하만카돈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은 이렇게 센터 콘솔 armrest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용하시기도 괜찮고, 그리고 이렇게 커-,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deflector가 이렇게 따로 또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인승으로도 즐기실 수가 있어요. 이 시트 마감 이제 레졸, 레졸루트 전용 인테리어 마감이고, 컨버터블이 제일 아쉬운 점은 이 트렁크 수납 공간이 좁다는 점이 제일 아쉬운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뭐 좋은 게 있으면 뭐 나쁜 것도 있으니까요. 뭐 등가 교환이죠. 대신에 이렇게 저가용으로도 컨버터블을 즐기실 수 있다는 것을 제공해 드리니까, 요거 전시차 이틀 삼 일 만에 바로 드릴 수가 있고, 저번 달보다 할인 조건이 조금 늘었기 때문에 훨씬 더 구매하시기 좋아졌어요. 요 레졸루트 컨버터블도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형 컨버터블은 없고 S를 하시, 아, 일반형 S 컨버터블은 없고 요 S 레졸루트 컨버터블만 있습니다.